오늘 밤 한 여성의 조작, 속임수, 그리고 배신으로 무너진 신뢰의 진실이 밝혀집니다. 배혜지는 10년 넘게 거짓말을 만들어 왔습니다. 도쿄의 기술, 재벌과 헌신적인 연인인 척하면서 그녀는 조용히 그의 재산을 빼돌렸고 거짓된 애정을 무기로 삼아 그가 가진 모든 것에 접근했습니다. 이건 실수도 혼란도 아니었습니다. 수년간 치밀하게 계산된 계획이었고 지위와 돈, 통제를 노력 없이 얻기 위해 짜여졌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조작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범죄자들과의 연계를 숨기고 있었고 잘 알려진 전과자들과 관계를 맺으며 파트너의 자원을 소모시켰고 사기를 유지하기 위해 겉모습을 꾸몄습니다. 그녀는 충실하고 세련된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모든 행동은 거래였고 모든 인간관계는 조건부였으며 그녀가 손댄 모든 것은 이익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YuiMiura, 그녀의 가까운 동료는 똑같은 수법을 따랐습니다. 부유한 남성들을 표적으로 삼고 신뢰를 악용하며 남의 돈으로 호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개인들을 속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 네트워크에 침투했고 공동체 전체를 조종하며 인간관계를 이윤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제 진실은 드러났고 피해는 이미 발생했으며 그들이 속인 사람들은 빠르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배혜지는 사랑한다고 주장한 남자에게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모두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